다
맛있겠다. 마다 매실 고추장 담그기.
꼭 덮을 것도 없이 다 깨버려. 봄날씨가 변덕이 좀 끌어. 나는 뭐 꽃을 많이 잘랐네.
왜 자르지?
밑 많이 올라왔겠지.
음, 이렇게 얕게 심는지 몰랐어.
이래 물이 다 빠진 다음에 다시 위에 흙을 잘 덮어주면 되는 거야. 나 모든 나무도 마찬가지.
음.
나무 식재할 때도 그대로 이렇게 놓으면 돼. 그럼 이래놓으면 뭐 또 비가 오면 지가 다져지기 때문에 괜히 이거 자꾸 하면 이래 공기만 빼면 식물은 다 잘 살아. 그 대신에 이제 공기는 빠-, 빠져야 물을 스스로 골아지면서 이뻐지지.
한 번만 더.
아, 진짜 많네. 잘 자랐다, 쪽파. 대표 부술 따서 해야 되는데. 초면 조금 한 번씩 있어. 맛있겠다.
쪽파 진짜 신나다, 쪽파.
매실. 매실을 많이 넣어야 마, 매실 맛이 나지. 매실 냄새 살살 나지. 신랑한테 바빠 죽겠는데. 취하는 거 아이가 이거 먹고. <laughs> 고추장 먹고.
아니, 고추장에 소주 이렇게 많이 들어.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지. 우리가 돌리고 돌리고 이게 지금 뱅글뱅글 돌릴 수준이 아니잖아 지금 떡이 돼가지고.
아니, 무슨 메주구나.
소금, 소금이야 소금.
소금이야.
맛은 있네. 물크! 왜 이렇게 멋지게 돼 있지?
비빔밥 한번 해먹어야지.
어?
비빔밥.
비빔밥이고 떡볶이
농도가 완전 딱이네. 엄마, 우리 고추장이 매실 고추장이지?
어, 매실 넣었으니까 매실 고추장이지. 해마다 매실 고추장 담지. 예쁘지?
응. 엄마 그렸어?
응, 응, 맞아. 너무 예뻤어.
어.
진짜.